늑대여, 구관은 올라가시고 신관이 내려오신 안딘 이 양반은 어떤 양반인고 하니 욕심 많고 탐 많고 호색하는 분으로서 남원의 성춘향이가 절세 미인이란 말을 듣고 밀양성마다 하고 간신히 서둘러서 남원 부사를 하여 내려오시나니 신연 절차가 이렇겠다.
어이.
신연 맞이 내려올 때 맵시장이 좋다 보란색이 의완자창 내 활개 쩍 벌려있던 마부유량 닮았던 그렇게 싫었다. 큰 사령 정창옥이 진짜비다리 몰고 얼른 기다렸네. 내궁박던 내 달라 칠팔팔 배배다리 어여쁘게 흘러겠구나. 좌우산천 눌러와 파란 손 만화방 정부 둘리 부르부르 양유청청 녹수 지지 만사마 동문제 흐늘거리고 내려와 이방수배 형이 동이 장나두리 옹미야야 먹은 벽제 소리 그것저 밝은 나라 손주다 일로 제비시가 말을 타고 심유나온데 아부야 내 말이 낫다 말고 내 말이 좋다 말고 형마 손 잡아들고 제일청 저금리로 입심마음을 놓지 말고 든든히 잘 오거라. 진영급창 허용보소 키 크고 길잘 돌고 맵시 어여쁘고 영리한 저급창 인재만건의 대무간자 정당 달았어 가는 양태 병포리 감싸 가끈을 넓게 달아 한입 지울게 비식성 전대자 전조수 고대동 끝방패 철룡 앞자랑 맵집게 뒤로 돌쳐잡아내 이단 쌈지 천주머니 은장도 비시 자두비바지 세질버선 사날 출신을 얻것이고 절백한 장여지 초록단이 메고 늘어졌다. 좌우급창이 청장줄 검처잡 활개 활 종종걸음 치며 놈저놈 나지 마라. 배불로 사보소 일거는 멍거지 일공단 안 올려 널용장 구청 흉골지 제공정이고 구지숙을 달아서 성전님도 똑같은 이라 영지빛대가 빛이 나고 저는 매개가 먼저 제놈세근을 따라 바람결에 퍼올로 그래 좋은 왕방울 걸음 따라 웬 이렁저기 옥도 제지선 햇빛에 번쩍번쩍 위험을 보러 그여 애기지로와 난상 작전리 마상태극문이로다 경기 충청도 나여 나가명을 들어가 백사 영문호고 영문의 골 다녀 두바우가 중하고 수역을 다다라 칠사나서 지영포 일감이진 정색일인 우금 올리거나 홀로 대령하라. 청파충청 수별강 수역까지 후배하고 열방집사의 동막 울망그를 주어 매점 옥관자 자주 덩주라 굴려주줄라 대고 맹구리 금파가 수입수 올개분 제갈 창구를 바쳐서 나방 전류민 자주대고 여절영패 비식 자그를 버리고 내려와 명기 희생도 제구단장 전리 쌍쌍이 말을 놓아 상규 앞에 가는 거동 한일 없는 선이라 공인 청철류가 이마피 가리를 통해 서강명의 용걸어서 북장고 자동차 지금 엿 비리수대영 제가 절로 난다 수성장
한 번만 더.
백오주 백문안산 중국동각서국각 백오주 중화성 화신풍기 흑구한성 나발한상 초가성 멀어원 도지력 두쌍 무두쌍 제가성 기두성 어건이 병중하여 칠쌍은 십대간인 쌍 동로 진열 두쌍 천마두용 제국에 주리라 공탱 자르르르 아중아 에이 종종은 인돌이 같이 되어 구십 빛나니라. 역마수 저들고 치질 저 손이라 희망을 놓지 말고 끈 잡았거라. 뱃사령 나장도 없느냐 억지채비를 호시치고 하나 치고 딴 말이냐 에라이 놈 태우수 홍포일 성하라.
얼쑤.
오!
좋네.
아이고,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무대네요. 아니, 저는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 하다 보니까 입이 이렇게 바싹바싹.
원래 그런겨.
네. 자, 객사의 어명하고 동원의 좌정하야 동임상 작수신부에 삼행수 임례받고 육방하인 헌신회 숙이라 고장이요.
어이. 어이. 음.
네, 여봐라. 육방하인 정보나 제삼일로 물리치고 우선 기생 정보부터야. 예. 호장이 기한을 안고 영창 밑에 엎드리며 기생 정보를 하난디.
음.
우후 동산호 영월이 영월이가 들어온다. 영월이라 그는 기생은 기생 중에는 일행수라.
어디요? 아이고. 얼쑤.
큰 머리 단장을 곱게 하고 아장 아장
아, 아,
어려서 네 아우
아, 아, 좋지.
아이고.
아,
공부를 왔더니
지,
최고진 태국을 원한다.
아,
어이,
정정 하연이라
어이,
울게 서래로다.
아, 그지.
어, 어,
울탁 후든 날개
하,
어이,
안수문전어 재봉이
아, 좋지.
어이,
죄송합니다.
그지.
재봉이가 들어온다.
어이, 어이,
지, 하,
재봉이라 하는 이 생각
하,
어이,
아르머리가 북창운인디
그지.
걸음을 걸어도 장단을 맞추어
아, 좋지.
어이,
아장 아장
아,
이도 어려서 예
지, 하, 아, 지,
등대 나오
아, 아, 좋지.
어이,
저
어이,
맞다니 많은 후보 진태로
지, 아,
잘한다.
아, 그지.
울러난다.
잘한다.
네, 여봐라.
아,
네가 그렇게 기생정보를 하다가는 장장 춘일이라도 못 다 불러드릴 터이니 자주자주 불러드려라.
아,
어이,
에이, 그제는 호장이 넉자 화두로 불러드리난디 좋은 모 양대선이 선옥이 충이 사군불견 만월기 국자유왕의 금선이 어주 촉수 공도가 왔느냐 등대 걸려서 보통 복판의 문고 시렁풍덩 단금이 왔느냐 예병대여서
시, 하, 시, 하, 시, 시,
사정금이지요 섬성연약 주월지 왔느냐 예병대여서 안경대 후렴 쏘고 해놀던 학선이 왔느냐 예병대여서
아,
어이.
아들 날까 바래고 바랬더니 딸을 낳았다고 섭섭이 왔느냐 예병대여서
아, 아,
산병옥이 차산병옥이 양병옥이 다 들어왔느냐 등대 다.
쏘. 쏘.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온다.
아니 우리 꼬마 아가씨들 이렇게 너무 경청하면서 들어줘서 너무 고마워요.
음.
<laughs> 아이고, 너무 이뻐가지고. 자, 기생정고 다음은 줄로 하래요.
음,
에이.
사또 모르시대?
아,
그 고을에 춘향이라는 기생이 있다더니 뭔고 불참이니 웬일인고?
언제 오?
고장이 여짜오되 아래옵기 황송하오나 춘향은 본시 양반의 기출로서 대비놓고 구실대어 여곡만 숭상하옵다가 전전구관사또자제 이몽룡씨와 백년 언약하고 가신으로 수절하고 있사기 대령치 못하였나이다.
아이고.
사또 지으시더니 예, 그 희한하겠구나.
아,
기생의 자식이 수절을 해? 잔말 말고 불러들여라.
아이고.
예, 홀로 사령이 나간다.
어이.
사령 홀로 나간다.
시,
선수 벌벙거지겨 남일공당 번호를 올려 달래 용자를 떡 붙이고 충충충 충 들어가지고 나간다.
간다.
정택들들은 마당에 덜렁 그리고 나간다.
에이.
서로 부르면서 나오나니 이에 김번수야 왜 부르느냐.
하이. 시.
둘,
박번수야
하이.
무엇을 하느냐.
지. 하이.
걸리었다 걸리어 개노보다 걸려야 춘향이가 걸리었다.
어이, 에이,
옳다 그 천하 도도한 년 양반 서방을 허였다고 우리를 보면 추리도 알고 방에만 잘잘 끄며 그만이 너무 빠르지만
지. 하이. 하이.
어이,
잘 되고 잘 되었다.
지. 하이.
그렇지.
사나운 강아지가 힘으로 물고 가득 차면 넘치리라.
하이.
내나 일본 사정꾼은 도무 제공부를 모르니까 정령군하고 제 제소경 거둘 수정 전류의 홀롱 넘분 박승 나서 영각을 낭동 작교 다리 무툭성 아나였다.
하이. 지. 하이. 지. 하이. 지. 하이.
춘향아 푸른한 소리원 금산천이 그렇게 들린다.
아, 어이, 헤이,
사또 분부가 지엄하니 지체 말고 나오너라.
잘한다.
잘한다. 물 한 잔 마시고
어이, 잘한다. 잘한다. 와, 고장이라네.
그럴 줄 알고 제가 일 리터 모아놨습니다.
아이,
아, 제가 그 긴장을 해가지고 잠시 소개가 늦었어요. 저희 고수 선생님 최재형 고수 선생님.
아,
자, 내일도 또 이렇게 여기 무대에 서실 예정이에요.
오, 아.
혹시나 또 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우리 최재형 선생님 무대도 또 한번 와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아이고, 자, 그때여 춘향이란 사령이 오난지 굴로가 오난지 아무런 줄을 모르고 국수공방 상사일령으로 세월을 보내놓으니 갈까 보다 갈까 아픔에 힘을 따라서 갈까 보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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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이,
천리라도
음,
따라가고 멀리라도 따로 나는 가지.
네,
바람도 수여던 거 구름도 수여던 건 수진이 날진이 해도 적은 보람에 모두 다 수여 없는 동서경고개 우리 님이 왔다 하면 나는 팔고 아니 수영도 무련만 어찌하여 못 가는고 그정하여 아주 이쁜 일장수가 분절헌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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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잘하네. 어이,
인견아 고향을 듣고 여영 이별이 된다.
네,
천월의 신여선 그라서가 맥혔어도 일년일동은
어이,
우리님 계신 곳은 무산물이 막혔던기 이같이 더후 못도신가.
어우,
차라리 내가 죽어 산월동 풍견자되어 임계신 차마 끝에 집을 짓고 내가니
응. 잘한다.
밤중만 이월 뻔나 만단 증태를 불어 거나 아이고 답당디지야 이를 장치야 어쩔 거나 그저 버거리 울음을 운다.
어이. 으이씨. 어우라. 잘한다.
오늘의 무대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야외 무대가 또 준비돼 있어요. 네, 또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